반갑습니다. 케빈입니다. 11월 26일 테크투데이 시작합니다. 첫번째 소식, 에어팟3에 관한 소식으로 시작하겠습니다. 유명 애널리스트 밍치궈에 따르면 에어팟3가 기존에 계획되었던 일정에 비해 조금 더 delay가 될 것으로 보인다고 합니다. 원래는 이번 2021년 3월에 아이패드 프로 5세대와 함께 출시될 것으로 알려졌으나 밍치궈는 3월이 아닌 2021년 4월에서 6월 사이에 발표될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참고로 어제 소식을 인용하여 다시 한번 말씀드리자면 에어팟3는 현재 출시한 에어팟 프로와 비슷한 디자인을 갖고 출시할 것으로 보이며 에어팟 프로처럼 커널형이 아닌 오픈형으로 되어 있고 active noise cancelling은 탑재되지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 두 번째 소식, 갤럭시 S21 라인업에 관한 소식으로 이어가겠습니다. 갤럭시 S21 기본 모델 케이스 장착 렌더링이 유출되었습니다. 케이스 장착된 것을 보았을 때 플랫형 디스플레이가 탑재되는 것이 확인되었으며 추가적으로 기존 유출에 따르면 후면에는 유리가 아닌 글라스틱이 탑재되고 기본 모델의 색상 차별로 S21 울트라에만 블랙 색상이 존재할 것으로 보입니다. 해상도 또한 FHD 플러스 해상도만 지원할 것으로 보이고 120Hz 주사율은 지원하는 것으로 보이며 그나마 노트20 라인업의 스펙 차이는 아닌 것으로 보입니다. 세 번째 소식, 어제 소식에 이어 빠르게 아이패드 프로 5세대에 관한 소식으로 이어가겠습니다. 국내 부품업체들에 따르면 2021년 상반기에는 미니 LED 패널이 탑재된 아이패드 프로가 출시하고 2021년 후반기에는 OLED 패널이 탑재된 아이패드 프로가 출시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로 봤을 때 5세대는 진짜 전문가용으로서 두 종류의 모델을 출시하여 소비자 사용에 알맞게 선택할 수 있는 것으로 보이며 공급사는 역시나 LGDP와 삼성 디스플레이고 12.9인치 단일 모델로만 출시하는 것으로 보입니다. 11인치를 원하시는 구독자분들께서는 프로 4세대로 가시는 것을 권장드리며 더 자세한 사항은 어제 테크투데이 영상을 참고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뉴스 마치겠습니다. 고맙습니다.